너랑은 정말 싸우기 싫은데.
Q.
농담이야. 덤비라고.
또 Q 쿨이면은 필요 없잖아 1레벨. Q 내려 찍는 거? 아, 이거 못 피한.
좀 살살해줄까? 평화로운 삶이 있는 촛불이지.
얘 물약 먹는다. 비에고 온 거 같은데?
난 아직 못 찾았지만 말이야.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이거 카직스 킬 줘야 했는데.
생명은 여전하지.
더블 킬.
아니,
어이, 이 가로등불처럼
내 입으로 다 들어왔어. 그래도 카직스가 도움ping 찍었는데 바로 와주는 친구라 너무 고맙네요.
아직도 나한테 를 걸겠다는 거야? 덤벼. 더 세게.
학살 중입니다.
내 관심이 넘쳐서
때릴 상대가 있으면 물론 계속 돌아다니면서 스킬 쓰겠지만은,
다 뭘까?
그래, 이렇게 때리기만 하면 좀 세긴 해.
이거 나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아. 가로등이나 휘두르는 사람은
아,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칼리가 숙여서 왔네.
내 열정에 맞설 세계를 시험해 보실까?
근데 아칼리가 잭스 카운터거든요? 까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긴 여정을 통해 배운 몇 가지 날
아깝다. 블리츠 노플? 블리츠가 뛰어왔네. 너 설마 잭스랑 만라인 서려는 거 아니지, 카이사야? 실화야? 잭스랑 만라인 서려 한다고? 카이사가? 카이사가 사이드 쪽을 지금 블츠나 뭐 비에고가 와줘서 버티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버티는 건지 알 방법이 없는데 그냥 버티는 거였네.
이 게이샤의 마지막 불빛으로 이 세상 수호하리.
이거 오히려 어이없을 지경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내가 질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좀 더 연습을 했더라면 결과가 달랐을 텐데.
나 잭스야 이 녀석아. 암베사가 지금 절대 나랑 눈 안 마주치려고 해. 그니까 사이드를 지금 뭔 블츠가 먹고 있냐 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대를 쓰러뜨렸지.
카이사 나한테 배리어랑 궁이랑 다 썼는데 어떻게 살 거야 카타리나한테.
널 걸
집에 가죠? 진짜 이게 다 스노우볼이죠. 카직스가 4레벨에 내가 도움핑 찍었잖아요. 내가 도움핑 여기서 찍었는데 카직스가 이거 땅굴 안 왔으면요 졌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나 암베사한테 졌을 수도 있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근데 내가 도움핑 찍었는데 카직스 바로 와주고 거기서 나 더블 킬 먹고 거기서 터진 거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정글 암베사에 top볼 배웠어? top 암베사로 한번 상대해보고 싶었는데.
쉽기만 하다면 가치가 없지 않아.
E 빠졌고. 라인을 너무 무자비하게 미시는데 이 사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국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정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마시고요.
울지도 못하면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AP 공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뭐야 스킬이 꼬였어 좀.
상처 하나에
이게 데미지가 있네? 아, 낚시하는 건 조금만 기다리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만심보다 끔찍한 괴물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곰은 라인을 밀 생각밖에 없어, 이 사람.
내 전투 방식이다.
학살 중입니다.
참지 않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텔까지 70초? 좀 버텨볼만 해요, 이 정도면. 상대 암바사가 안 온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턴 연계해서 스턴 시간이 위에 이렇게 줄어드는 게 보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차원이 다른 존재거든.
스턴이 끝나갈 타이밍에 그때 궁을 딱 써서 타이밍 맞춰서.
우린 친구이자 동료였지만 이제 멀어져 버렸다. 실패한 사냥일 것이지 반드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욕심이 지나치다. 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어도 용 쪽으로 좀 무빙을 쳐줘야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존을 위해 처치한 위대한 가치. 나 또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쉴드 몇 번을 쓰는 거야, 크산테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피해졌네.
전장의 지배자.
누구야, 스펠은 네가 알아서 피해.
학살 중입니다.
이 맞았다. 가야겠지?
더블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에 가서 절망 사올게. 뭐야, 달려든다고 나한테? 이 새끼야? 겁나 날로 먹으려 하네 게임을 진짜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 웃긴 건 얜 궁도 없다는 거이.
학살 중
난 내 삶과 전투에서 저지른 실수를 기억해. 나는 역사이자 나의 원동력이야.
파이팅 해줄까? 자, 이 배리어 밖으로 나가시고요. 내 쉴드량도 못 가는 것 같은데 얘 지금.
누구나 무기를 휘두를 수 있지만 전사는 자신의 무기를 창조하는 법이지.
마나 괜찮아? 마나 부족해 보이는데?
전장의 지배자.
자, 방금 적이 감소한 체력 회복 효과가, 자, 싸움 들어가기 전에 000인 거 보셨죠? 1640 회복을 막았대. 암베사랑 2대1 하려고? 얼마든지. 얼마든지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전장의 시
까비?
내가 놈들을 몰아내지. 혼자서라도 말이야.
그저 쓰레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그래, 또 왔어, 볼베야. 4렙 차인데도 더 줄 거야, 또? 아, 쉴드 밖으로 밀어낼라 했는데.
전설의
<laughs> 바보 연기 중이었는데, 까비.
전장의 시
어? 내 Q 어디로 가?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출현.
나 절망 피찬다, 야. 나 버리지 말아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피차거든, 계속. 절망으로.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어머니도 기뻐하실 거야.
그냥 오세요라. 게임 끝내자.
싸우고 있으니 말이야.
전설의 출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훗!
아군이 당했습니다.
W를 반대 방향으로 써야 했는데 우물 안쪽으로 써버렸네. 이쪽으로 와볼래? 킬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상남자 볼리베어야.